안녕하세요, 칼리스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화장을 하나도 하지 않은 상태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조금 부끄럽지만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을 여러분과 공유하기 위해서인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올해 47살이 됐고요. 지금까지 잡티 제거나 보톡스 필러 등 시술 경험은 전혀 없어요. 가끔씩 피부 마사지를 받거나 셀프 케어만으로 피부 건강을 유지해오고 있는데요. 그래도 큰 트러블 없이 건강하게 잘 유지를 해오고 있어서 오늘 저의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면 또 그 안에서 작은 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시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늘 3중 세안을 하고 있어요. 폼 클렌징 제품 두 가지를 먼저 각각 두 번 세안을 하는데요. 특별히 브랜드는 따지지 않고요. 그냥 그때그때 눈에 띄어서 구매하거나 선물 받거나 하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번 세안을 하고 나서 마지막에는 이 피부가 뽀드득거리는 느낌이 좋아서 비누를 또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누 세안까지 해서 지금 3중 세안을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 여유가 있으시다면 1일 1팩을 좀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마스크팩도 저는 특별히 브랜드는 상관없이 그때그때 마음에 드는 제품들을 골라서 구매하는 편이에요. 주로 홈쇼핑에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토너를 발라주면 되는데요. 토너도 역시 크게 브랜드는 관계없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대신에 이렇게 거품 용기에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거품 용기에 토너를 붓고 이 정도 분량이라고 했을 때 저는 페이스 오일로 사용하면 좋을 티트리 오일이나 장미 오일 등을 선택을 해서 여기에 한 10방울에서 20방울 정도 넣어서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스킨을 이렇게 토너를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은 이렇게 거품으로 나와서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거품으로 나온 거를 쭉 발라서 피부결을 정돈해 주면은 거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훨씬 세정력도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스킨을 막 물처럼 나와서 손에 부어서 쓰면은 좀 남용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더 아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토너를 발라주면은요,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그래서 피부결이 정돈된 상태에서 잘 스며들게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는 바비브라운 페이스 오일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고보습 효과를 지니고 있어서 특히 겨울철에는 좀 잊지 않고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오일 제품이다 보니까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보다는 건성 피부를 지니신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손바닥에 이렇게 한 6, 7방울 정도 떨어지게 부어주신 다음에요. 잘 비벼서 따뜻한 온기가 돌 때까지 살짝 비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손에 퍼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피부를 약간 가볍게 매만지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바른 다음에요, 약간 톡톡톡 두들겨 주셔서 흡수를 완전히 시켜주세요. 낮에는 물광 피부와 강력한 보습을 효과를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밤에는 약간 지친 피부에 또 진정과 안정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오일 제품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이제 제가 가장 애정하는 제품인 오가나셀 펩타이드 리얼 앰플 드롭을 발라줄 건데요. 이거는 화이트닝과 주름 개선에 가장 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가나셀 브랜드는 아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상위 1%만이 이용한다는 청담동 프리미엄 피부과 오가나 원장이 직접 연구 개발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유튜버로도 상당히 유명한 분이시죠? 리얼 앰플 드롭 떨어뜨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쫀쫀한 점성이 느껴지고요. 물 같지 않죠. 그리고 화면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펄 입자가 있어서요. 되게 반짝반짝 거려요. 발림성도 좋고 끈적임도 없고 시원한 향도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거쳐서 민감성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해서요. 주변 지인들께도 여기저기 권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화학 성분이 아니라 생체 친화적인 물질인 펩타이드가 다량 함유가 돼 있어서요. 보습성과 지속력이 뛰어나서 안티에이징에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보통 앰플이나 세럼 이렇게 발라주면 상당히 좀 오랫동안 두드려줘야 되는데 얘는 발림성이 좋아서 이렇게 몇 번 문질러서 바르면 바로 이렇게 흡수가 되어 남아있는 거 없이 그래서 매끈하게 발라집니다. 사용을 하면 할수록 되게 피부가 환해지고요. 이렇게 건강해지고 탄력이 생기는 느낌이 들어서 꾸준히 사용하게 되는 애정템이에요. 지난번 목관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앰플이나 세럼 크림은 얼굴에만 발라주시지 마시고요. 목에도 꼭 꼼꼼히 바르셔서 목주름도 예방해주세요. 다음은 아이크림을 발라주는데요. 아이크림은 바비브라운 제품을 역시 쓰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요. 눈가에 자극이 되지 않게 살살 되게 부드럽게 터치하면서 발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주름이 생기기 쉬운 이 팔자 부분과 입술 주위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아이크림 단계 완성입니다. 이어서 크림 차례인데요. 크림은 오가나셀 펩타이드 리커버리 크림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보습력과 역시 지속성이 뛰어나서요. 아침까지 되게 촉촉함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렇게 부드럽게 펴발라 주시고요.
크림도 마찬가지로 앰플처럼 되게 발림성이 좋아서요. 특별히 많이 두드려 주실 필요 없이 금방금방 흡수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역시나 목도 꼼꼼하게 크림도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잘 준비 끝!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 완성입니다. 사실 좀 귀찮다고 해서 대충 바르고 자다 보면 그게 또 습관이 돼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살짝 피곤하고 힘드셔도 아침까지 촉촉한 피부 유지를 위해서는 이렇게 꼼꼼히 관리하시는 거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